안녕하세요. 김선미 원장입니다. 저희 김선미요가 아카데미에서는 임산부 전문 프로그램과 산후 전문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많은 임산부들이 질문하는 것 중에서 언제 요가를 시작하는 것이 좋고 또 언제까지 임산부 요가를 해야 되는지를 많이 질문하세요. 임산부 요가는 어, 크게 몸에 무리가 없으시다면 십이 주 이후부터는 가능하시고요. 몸이 상태가 조금 안 좋다 그러시면 십육 주부터 아주 안정된 시기 때부터 시작하셔서 막달 때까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어떤 분들은 바로 예정일 전날까지도 하시는 분도 계시고, 어, 요가를 하면서 초기 진통을 경험하신 분도 계세요. 그렇게 끝까지 요가를 잘 경험하시면, 어, 분만하실 때 상당히 부드럽게 순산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 임산부 요가를 하는 과정에서 주의할 점은 첫 시간에, 어, 가장 중요한 점은 무리하지 않을 것, 그리고 호흡이 중요한데요. 숨을 가능하면 코로만 들어 마시고 코로 내쉬는 천천한 복식호흡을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. 그리고 하시다가 배가 좀 뭉치는 증상이 일어나신다면은 하던 걸 멈추시고 편안한 자세로 깊은 호흡을 하셔서 배 뭉침을 좀 풀어드리게 한 다음에 동작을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자기 몸에 맞춰서 해야 되니까 선생님한테 자기 몸에 변화가 있거나 어디 불편한 점이 있다면 반드시 상의하시고, 어, 선생님과 잘 의논하신 다음에 프로그램을 선별해서 진행하시는 게 좋으십니다. 감사합니다.